계속 우리 대림절 절기에 계속 알아보고 있는 복음에 대한 주제, 그 네 번째 주제, 이 회복이라는 주제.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온전한 회복으로 나아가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자신이 설교를 하는 목적은 성도들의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기 위함이다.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 자신이 설교를 반복한다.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정말 변화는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것이고 설교자는 성도들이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도록 설교를 통해 반복해 준다라는 것이죠. 정말 일리가 있는 말이라고 봅니다. 저도 많은 말씀들을 전하지만 성도들도 그 말씀을 통해서 변화도 받기도 하지만 제가 말씀을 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근데 우리는 이 대강절 절기에 무엇을 잊지 말아야 되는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laughs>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돼요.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실 수밖에 없었는가? 그 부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의 구조 말씀을 드렸죠. 이 성경의 세계관, 그러니까 이 기독교적인 세계관은 네 가지 구조로 이어진다고 했습니다. 창조, 그리고 타락, 그리고 구속, 회복. 이 네 가지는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우리 성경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도 소개를 하려면 이 구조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 선하게 창조하셨지만 인간의 타락으로 자연 만물이 훼손되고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졌지만 주님께서 회복하는 길을 열어주셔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 구속은 처음으로의 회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하셨던 그 목적으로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 나아가고 있다. 이런 어떤 구조를 가지고 성경이 진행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진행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좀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온전한 회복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온전한 회복이라는 것은 세 가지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창조, 타락, 구속, 회복, 여기까지는 우리가 다 기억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 마지막 회복은 세 가지를 내포하고 있어요. 오늘 그 부분을 좀 소개하고 있어요. 그거는 칭의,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는, 그러니까 회복의 시작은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는. 두 번째는 성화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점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영원한 단계까지 이르는 이 세 가지를 포함해서 회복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회복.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조금 더 확장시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창조, 타락, 구속, 회복. 그리고 회복 안에는 뭐가 있는 겁니까? 칭의, 그리고 성화, 그리고 영화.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이 이렇게 조직신학적으로 설교를 할 때 칭의, 막 성화, 영화 이런 단어가 나오면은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회복하시기 위한 그런 단계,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그런 개념이구나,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구원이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는데 이 구속의 실제는 성경에 세 가지로 묘사되어 있는데 이게 다 회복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 뭐 다 나타날 이야기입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첫째는 칭의예요. 의롭다, 칭하다라는 뜻입니다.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뀌는, 이것을 의롭다 칭한, 우리는 과거 죄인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해 주시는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것은 법정 관계라는 그런 어떤 그림의 언어에서 가지고 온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법정 그 관계 속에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그러니까 그것을 믿는 사람에게 법정에서 의롭다고 선언해 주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죠. 하지만 예수님이 선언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칭의가 그래요. 화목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손을 내밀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갈등에서 화목의 관계로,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다 이렇게 좀 관계가 어려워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뭐 인간과의 관계, 모든 관계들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하나님께서 손을 내미신, 이것은 인간 관계라는 그런 구조에서 이게 설명이 되는 그런 내용이에요. 세 번째는 자녀라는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 그래서 원수에서 가족으로 바뀌는, 우리는 정말 하나님과의 원수 관계였어요. 죄인의 어떤 상태였죠. 하지만 이 가족 관계에서 이것을 따왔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소개해요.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은 마귀의 종에서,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게 됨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복은 회복 안에는 오늘 지금 그 회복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회복의 이 시작의 단계는 요 세 가지. 오늘 좀 이 부분을 고린도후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하나 우리 성도님들에게 좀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회복으로 나아갈 수 있는가? 회복의 시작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 어떤 부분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관계 가운데 바뀌었는가? 이 부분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온전한 회복의 시작은 앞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죄인에서 의인으로의 회복이에요.
죄인에서 의인으로의 회복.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는 법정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의롭다고 선언해 주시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된 거죠. 여러분, 오늘 2부 예배 때 세례식이 있어요. 세례를 받는 정말 이 거듭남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순간 우리가 죄인에서 의인으로 법정 어떤 그 선언이 이루어지는 그런 그 순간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14절 말씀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그러니까 대신해서 죽은 그 속죄 제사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온 인류의 죄가 들어왔던 것처럼 한 사람 의인이신 죄가 없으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인해 의의 길이 열렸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의라는 단어, 여러분 그 의인 할 때 이 의라는 단어는 단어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성경에서 이 단어는 굉장히 난해한 단어입니다. 사실 우리는 그냥 의롭게 산다 이렇게 생각만 하지만 성경에서는 이 의라는 단어를 되게 다양한 용도로 쓰고 있어요. 그 부분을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세 가지만 좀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의를 쓸 때는 첫째는 속성적인 의가 있어요. 하나님의 성품을 가리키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잖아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이럴 때 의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인간과 완전히 구별된 하나님의 성품. 두 번째는 율법적인 의를 말해요. 우리가 율법을 지킬 때, 하나님 말씀을 지킬 때 저 사람이 참 의로운 사람이네. 우리가 법규를 지키고 이런 것들을 할 때 의롭다라고 말하는 그런 어떤 율법적인 의가 있어요. 근데 이 오늘 우리가 다루는 내용은 이 복음적인 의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십자가를 통해 그 이루신 그 의를 우리에게 전가해 주는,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는 그 의를, 이것을 복음적인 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롭다 칭한다, 그러니까 이신칭이라고 믿음으로 의롭다 칭하는 이 의롭다 칭하다라는 의는 이 복음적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4절 말씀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기서 의롭다 할 때 여러분 속성적인 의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의, 성품 아니잖아요. 율법적인 의도 아니잖아요. 인간이 뭘 한 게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의롭다 칭해 주시는 복음적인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칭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의를 근거로 죄인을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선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다 이해는 하시겠지만 군대에서 탈영한 어떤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경찰만 보면은 탈영을 했기 때문에 너무 무서워서 도망 다녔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항상 불안에 떨고 있었죠. 그러다가 결국 붙잡혔습니다. 옥살이를 한 후에 남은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왔어요. 그 후로는 마음이 편안하고 떳떳했어요. 왜냐하면 죄값을 치렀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스스로 죄값을 치르지 않고도 이 탈영병이 떳떳하게 사는 방법이 있어요. 그 무엇입니까? 국가가 그의 잘못을 사면해 주는 거죠. 그냥 이유도 없어요. 그냥 대통령 새로 취임했다고 이런 이런 사람들을 그냥 사면해 주는 거예요. 사면해 주면은 이 사람은 죄를 가지고 있지만 그렇게 칭해 줬기 때문에, 그렇게 법적으로 정해 줬기 때문에 떳떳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칭의는 그런 거예요. 우리가 죄인으로 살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죄인이지만 너희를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의의 옷을 입혀주시는 그런 성경에서 말하는 칭의는 바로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법원, 우리가 상상해 보면 하나님의 법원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법적 책임에서 우리 모두를 다 면제해 주신, 이것을 칭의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최종적인 권위로 우리를 향해 이렇게 세상 앞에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이제 이 사람은 의롭다. 더 이상 이 사람의 과거, 현재, 미래의 죄에 대해서 거론하지 말라. 이 사람은 이제 죄가 없는 것으로 치자. <laughs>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법정에서 그렇게 선언해 준 거예요. 이거를 칭의라고 해요. 의롭다. 이것이 회복의 시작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칭해 주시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스가랴서 3장 말씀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자 천사가 말해요. 하나님께서 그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시는 그런 내용이 스가랴 3장에 등장합니다. 칭의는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의 모습, 생각도 더럽고 우리의 마음도 더럽고 우리의 언어도 더러워요. 하지만 늘 죄인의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해 주시는, 마치 죄의 옷을 벗기고, 벗기다는 표현은 죄의 옷을 입고 있지만 그 위에 덧입혀, 의의 옷을 덧입혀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에는 전부 흰 옷을 입고 들어가잖아요. 의의 옷을 입고 들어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는, 이게 성경이 말하는 칭의, 의롭다 하심, 이것이 바로 온전한 회복의 시작이다.
창조, 타락, 구속, 회복. 이 회복은 구속과 회복 사이에 사실은 회개와 믿음이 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순간 우리에게 칭의, 하나님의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는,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다 의인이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의롭다 칭해 주셨기 때문에 이런 어떤 변화가 나타났어요. 두 번째로 온전한 회복은 갈등에서 화목으로, 하나님과의 갈등 관계에서 화목의 관계로 바뀌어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하나님의 화해의 손을 잡는 순간이라고 성경은 말해요. 갈등이 해결되었다, 이렇게 소개해 줍니다. 오늘 본문의 18절에서 19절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이 화목이라는 단어 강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이유는 인간과 세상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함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조, 타락, 구속, 회복, 이 회복의 시작은 칭의, 의롭다 칭하시는 것, 화목의 관계가 시작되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과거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음을 전에 한번 소개해드렸죠. 창조 타락과 관련된 주제를 말씀드릴 때 그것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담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관계가 깨졌습니다. 이 관계의 변화, 깨진 관계의 변화를 신학적으로는 적대적인 관계, 그리고 또 서원한 관계, 거리감이 있는 관계, 이렇게 소개해요. 쉬운 표현으로는 적대감과 거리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인간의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적대감이 생긴 거예요. 우리는 인간으로 태어나면 원죄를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반감이 있는 상태로 우리 모두는 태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어느 누구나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마귀를 찾아요. 세상을 찾고 세상의 어떤 부족한 것들이 세상이 나를 채워줄 수 없나, 이런 것들을 찾고 다니는, 하나님께 반감, 하나님께 오라고 하면 무슨 하나님이 있냐고 이렇게 말하는 인간 스스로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반감을 한 번쯤 가져보셨을 것입니다. 청소년 시절에 우리 아이들도 아빠에 대한 반감 <laughs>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반감을 한번 싫어지기 시작하면 모든 게 다 싫은. 반감은 우리의 지성, 정서, 의지 모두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는, 범죄한 인간 안에 이러한 반감이 하나님을 향해 존재했음을. 그런데 이 거리감, 이 반감이, 이 적대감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laughs> 무너졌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예요. 여러분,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두 번째 생긴 것은 거리감이에요. 거리감. 여러분, 아담이 죄를 짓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피했잖아요. 하나님이 아담아 어디 있느냐 할 때 피했단 말이죠. 이게 거리감이에요. 거리감. 사람 하나님을 피하고 다니는, 하나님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순식간에 두렵고 무서운 분이 된 것입니다. 정말 인간들은요, 빛으로 나오기보다는 어두움을 좋아해요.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빛 대신 주님께 나오기보다는 세상에 어두움 속에서 즐기기를 훨씬 더 좋아하는 거리감이죠. 하나님과의 거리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예요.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생긴 것이 적대감과 거리감. 근데 인간이 하나님께 거리감을 두는 이유는 인간의 죄 때문이죠. 아담이 그렇게 숨었던 것처럼. 그러나 하나님이 인간에게 거리감을 두신 이유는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은 죄와 함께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도 거리감을 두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유화시키셨어요. 지난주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으로 유화, 하나님의 마음이 부드러워지신 거예요. 하나님의 그 어떤 그 말이죠, 인간을 향한 그런 어떤 안타까운 마음이 유화가 된 거예요. 부드러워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녀들이 뭐 잘못해가지고 부모님의 마음이 막 이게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나 뭔가 다른 것들을 해결해 줬을 때 유화되는, 부드러워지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를, 인간을 어루만지셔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드신 것이죠. 예수님이 중재자의 역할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화목을 가져왔다면 이 화목이 누구에 대한 화목인가? 이 질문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일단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적대감이 풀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무한한 거리감이 좁혀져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경의 화목은 정반대, 정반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가지고 있었던 적대감 그리고 거리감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걸 해소시켜 주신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게 부드러워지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 화목, 그러니까 손을 내미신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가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그렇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이 부드러워지셔서 우리에게 손을 내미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 2000년 전에 십자가 사건이 있지만 그 사건을 모르는 인간은 절대 하나님께 손을 내밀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모든 것을 하나님이 먼저 시작하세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손을 내미십니다. 로마서 5장 10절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지. 우리가 원수 관계였는데 화목의 관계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부드러워지셔서 우리 인간에게 손을 내미신, 그렇게 하시기 위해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날이 성탄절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회복이라는 주제는 칭의, 회복이라는 주제는 오늘 그 온전한 회복은 아무튼 갈등에서 회복으로의 어떤 관계의 변화가 일어났다. 여러분 이 부분을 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온전한 회복은 원수 관계에서 가족 관계로의 회복입니다. 오늘은 되게 신학적인 거지만 아주 중요한 개념들이에요. 오늘 그 설교는 좀 잊지 마셔야 돼요. 예수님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어떤 변화들이 일어났는지 법정적으로, 관계적으로, 어떤 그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가족, 되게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언제 이런 설교를 해보겠습니까? 제가 성경 공부하면 하겠지만은 공부하는데 많이 못 나오시잖아요. 그래서 꼭 기억하셨다가 다시 한번 설교도 들으시고 오늘 설교 노트는 꼭 가지고 가셔서 기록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회복은 원수 관계에서 가족 관계로의 회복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마귀의 종, 원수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 양자로 입양되었음을, 관계가 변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15절에서 16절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게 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많은 내용을 말하고 있지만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는 다시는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자신은 무엇입니까? 마귀의 종이죠. 원수, 마귀의 종으로 살지 않고 그들을 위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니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기 위함. 주님이 죽으신 이유예요. 여러분, 요한복음에는 이 사실을 더 자세히 설명해줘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다. 이 사실을 선언해주고 있어요. 더 구체적인 것은 로마서 8장 15절이에요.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우리가 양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양자. 하나님의 어떤 자녀가 되었다. 아들이 되었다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 생겨난 회복의 역사, 구원의 실제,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오늘 세례받는 두 그 성도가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인침을 받는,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함께 이렇게 속하게 되는 그런 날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과거 우리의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진노의 자녀들이다, 자식들이다. 에베소서 2장. 불순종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완전히 신분이 바뀌었어요. 우리는 종의 자녀가 아니에요. 마귀의 자녀, 진노의 아들들이 아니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요. 진짜 첫 아들은, 큰 아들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다 양자, 전부 신분이 바뀐 아들로 하나님과 기업을 함께 누릴 가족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최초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에서 다 한 식구처럼 살기를 원했어요. 가족의 어떤 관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꿈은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무너졌습니다. 그 후에 부분적으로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한 사람을 택해요. 누구입니까? 아브라함. 또 한 민족을 택해요. 이스라엘. 하지만 모두 실패했어요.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이런 사람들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표현해요. 가족이 되기를 원했어요. 그러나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고 계명을 버리고 죄와 우상을 섬기고 이스라엘이 전부 실패했어요. 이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언약을 세우세요. 옛 언약 아래에 실패한 아들들을 정리하셨어요. 이스라엘이죠. 정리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새 아들들을 세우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아들들, 새로운 가족, 저와 여러분이죠. 하나님의 양자로 우리 모두를 입양시키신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뭐 자녀가 된 것 같지도 않고 <laughs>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갖게 되는 몇 가지 특권이 있어요. 첫째는 자유예요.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우리는 자유. 우리의 영혼이 자유함을 얻을 수 있어요. 우리는 죽어도 천국 가요. 우리의 영혼이 자유. 두 번째는 기업이에요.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 청지기처럼 함께 다스리는 그런 영광이 있어요. 세 번째는 담대함이에요. 하나님께 당당히 나갈 수 있는, 여러분 오늘 나오실 때 불편하셨습니까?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이 자녀들에게 주어져요. 네 번째가 좀 어려워요. 징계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를 성장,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가기까지 우리를 성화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셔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 히브리서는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의 인생에 고난들이 있을 거예요. 어려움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장시키고 하나님의 형상 닮아가게 하시기까지 징계를 허락하시는, 여러분, 잘못된 길로 갈 때 혼내줄 부모가 있다는 것은 축복이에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 그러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은 축복이라고요. 징계가 있을 것이다. 성경은 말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은 무엇입니까? 영생이에요. 영생. 여러분, 우리는 이 영생에 대한 개념, 이 정확한 의미, 이거를 놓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영생에 대한 정확한 의미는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것. 이 땅에서 하나님의 생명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신적 성품에 참여하다가 그 후에 보다 완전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이것이 영생이에요. 우리가 죽고 천국 가는 게 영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오늘 이것이 영생이라고요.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리는 그런 영생에 참여하는 것이 하나님 자녀의 최고의 축복이다. <laughs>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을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7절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온전한 회복, 새로운 것이 시작되었다. 오늘 2부의 세례를 받으신 분들 완전히 새로운 삶이 시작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도 온전한 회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금 우리가 과정이잖아요. 과정. 온전한 회복으로 나아가는 과정 중에 있어요. 이런 관계들의 어떤 과정 중에 우리 온전한 회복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번 성탄 명절에 또 우리 인생 가운데 경험하시는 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